안녕하세요 여러분, Select Australia의 이정민 법무사입니다. 자, 이번 2월 달에는요, 큰 변화는 사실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한 세 가지 정도를 제가 꼽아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요, 이민성에서 2025년 1월 31일을 기준으로 각 주정부들이 190491을 몇 개씩 초청장을 최종 발급했는지 다시 한번 통계 자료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저번 월말정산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희가 이민성에서 발표한 2024년 12월 31일을 기준으로 각 주정부들이 발표한 190491 초청장 개수를 저희가 한번 훑어봤잖아요. 근데 그리고 나서 한 달 후인 1월 31일을 기준으로 또 초청장이 얼마나 발급이 됐는지 이민성에서 아주 친절히 통계 자료를 발표해줬기 때문에 요거에 대해서 또 한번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여기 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요, 각 주정부들이 그래도 꽤 초청장을 또 한 달 동안 뿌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엄청 크게 숫자가 늘어나지는 다행히 않았어요. 그래서 아직도 자리가 여전히 많이 남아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한 100개 최소 이상은 각 주정부들이 190, 491 초청장을 또 1월 한 달 동안 보낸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번 여기 표를 같이 보시면요, 아직까지 초청장 수가 좀 많이 남아있는 주 같은 경우에 190으로는 뉴사우스웨일즈와 남호주 사우스 오스트레일리아와 그 다음에 우리 WA 서호주 보시면 1000개 이상 또는 어떤 주는 2000개 이상 아직도 190 자리가 많이 남아있는 걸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491을 우리가 또 한번 얘기를 해보면요, 뉴사우스웨일즈와 서호주, 웨스턴 오스트레일리아 같은 경우에 1000개 이상의 자리가 여전히 남아있고 나머지 주들은 1000개 미만으로 자리가 491은 남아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번 영상에도 저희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 주정부 스폰서십 10491이 만들어진 지 꽤 된 비자예요. 그래서 지난 몇 년 동안에 저희가 이렇게 트렌드를 보면 항상 모든 주정부들은 2월까지는 굉장히 보수적으로 초청장을 발급을 하고 아주 액티브하게 적극적으로 초청장이 막 나오는 시기가 바로 3월에서 5월 사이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 이제 다음 주가 되면 3월이거든요. 네, 3월부터는 초청장이 좀 많이, 이 남은 수들이 다 이제 발급이 될 거기 때문에 더 많은 좋은 소식들이 있으실 것 같고, 저도 3월, 4월, 5월 이렇게 월말정산 영상을 찍을 때 조금 더 어떤 분들이 어떻게 받았다 이런 것들을 좀 더 많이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그런 시기가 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직 초청장 기다리시는 분들, 여기 남아있는 초청장 수 한번 보시고 기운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제 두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뉴스는요, 이민성에서 이제 2025년 7월 1일을 기준으로 482, 494, 186, 고용주 스폰서십을 하실 때 우리 최저 연봉이 지금 현재 73,150불이잖아요. 자, 요게 이번 연도 2025년 7월 1일을 기준으로 신청하는 모든 nomination에 대해서는 연봉을 올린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그 새로운 금액이 바로 76,515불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482 SID 비자 같은 경우에는 네, core skill로 들어가시는 분들은 76,515불이 이제 minimum이 되었고요. 그 다음에 specialist skill로 들어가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최저 연봉이 141,210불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금액이 그쵸. 이렇게 금액을 전체로 놓고 보면 굉장히 많이 오른 것 같이 느끼실 수 있어요. 왜냐면 연으로 치면 거의 73,150에서 76,515불로 올랐기 때문에 거의 3,000불 이상이 오른 금액이거든요. 1년에 52주잖아요. 그래서 주로 나눠보시면 한 주에 거의 한 60불 조금 넘게 올라간 금액이고요. 그 다음에 이거를 38시간 기준으로 풀타임으로 나눠보시면 시간당 약 1불 70 정도가 올라간 금액입니다. 자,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세분화해서 보시면 그렇게 많이 오른 금액은 사실 아니지만 이게 1년으로 이렇게 연봉으로 이제 보면 3,000불 정도가 올랐기 때문에 이 금액이 굉장히 크게 느껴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 7월 1일 날 이렇게 연봉이 오르는 이유는 뭐냐면요. 바로 이 물가가 오른 것을 반영해서 기본 연봉도 올라야 된다는 이민성 이제 연방정부의 방침입니다. 그래서 7월 1일 이후로 들어가는 482, 186, 494 nomination 같은 경우에는 최저 연봉이 이제 76,515불을 맞추셔야 되기 때문에 만약에 이 세 개의 비자를 신청하시려고 하셨던 분들은 준비가 되셨다면 7월 1일 전에 신청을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그리고 이 연봉이 이제 계속 오를 거냐? 네, 계속 오를 거예요. 그래서 매년 7월 1일이 되면 물가 상승률에 비례해서 또 연봉은 계속 오를 예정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이제 많이 물어보시는 게 뭐냐면요. 저는 이미 482를 받았는데 일을 하고 있어요. 근데 7월 1일 날 이렇게 최저 연봉이 오르면 저도 연봉을 올려야 되나요? 라고 물어보시는데 그건 아니에요, 여러분. 네, 그래서 이미 내가 482 비자를 받아 놓으셨는데 그게 뭐 73,150불이었어요. 그럼 그대로 유지를 하셔도 괜찮습니다. 대신 이후에 186 ENS 영주권을 신청하실 때는 또 그 시기에 맞는 최저 연봉이 있겠죠? 그럼 그때 가서 이제 최저 연봉을 맞추고 ENS 신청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 전까지는 내가 이미 482 비자를 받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오른 연봉과는 무관하다. 이렇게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로 저희가 좀 느낀 요즘 트렌드에 대해서 하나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485 졸업생 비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요. 485 졸업생 비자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많은 분들이 좀 늦게 받기를 원하세요. 왜냐면 그래야 승인이 되고 나서 1년 반 또는 2년 이렇게 비자 기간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최대한 내가 비자를 늦게 받아야 내가 호주에서 영주권을 준비할 수 있는 체류 기간이 늘어나는 거거든요. 네, 그런데 요즘에 이민성에서 졸업생 비자를 너무 빨리 심사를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빨리 비자가 승인이 되는 경우가 요즘 굉장히 많이 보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게 졸업을 하고 졸업생 비자 때부터 굉장히 전략을 잘 짜셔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시간이 충분치 않을 수도 있고 최대한 이 비자를 늦게 받고 싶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런 전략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졸업생 비자가 너무 빨리 나와버리면 계획하셨던 영주권을 가는 데 있어서 시간이 타이트하게 있으실 수도 있기 때문에 네, 졸업생 비자 때부터 꼭 네, 개인 상담을 받아보셔서 어떻게 이걸 전략을 짜야 되는지 아주 구체적인 플랜이 필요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또 희한하죠, 여러분? 네, 빨리 달라고 하는 비자는 또 되게 느리고 네, 또 좀 늦게 줬으면 하는 비자는 너무 빨리 나오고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이게 심사 기간이라는 게요, 정말 예상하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저희도 웬만하면 어느 정도 걸리실 것 같아요, 이런 예상치를 드리고 싶은데 그렇지 못한 비자들이 굉장히 많고, 또 이게 이민청에서 얼마나 그 비자를 심사를 하기 위해서 인원이 투입됐느냐, 또는 이 심사를 하는데 얼만큼 많은 과정들이 필요한지 뭐 이런 거에 따라서 그때그때마다 비자별로 심사 기간이 굉장히 많이 달라질 수 있어요. 근데 제가 느낀 건 이번 2025년에 들어서면서 졸업생 비자 485는 네, 너무 빨리 심사가 되고 있어서 아무래도 영주권을 준비하시는 우리 졸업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전략적인 네, 계획이 필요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2025년 네, 2월 월말정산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희 또 3월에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